안녕하세요, 쿠쿠쿠루 서보입니다. 안녕하세요, 쿠쿠쿠루 백승진입니다. 오늘은 휴대폰 예비 배터리 알까기 할 것입니다. 알까기 지는 사람은 바로바로 이거입니다.
맞추기.
네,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준비! 시작! 먼저 시작할지 가위바위보입니다. 안 내면 가위바위보! 먼저 할 것입니다.
먼저 하겠습니다.
삼 판 이 선 정도입니다.
야, 야, 야. 안 보인다, 다.
아! 어? 자, 어? 오! 아, 젠장! 어? 아싸! 어? 안 밀림! 안 밀림. 내 거는 잘 밀리! 이건 안 밀려. 아!
일 대일.
서보 일 대 일입니다. 현재 스코어 일 대 일.
그럼 내가 금방 죽는다, 뭐. 아닙니다. 배터리가 빠진 이상 다시 해야 합니다. 배터리가 빠지면. 어? 진짜 무서웠다. 일단 피해. 배터리가 또 빠진 이상 안 됩니다. 배터리가 빠지면 안 됩니다.
살살 치라니.
불공평.
배터리가 빠지면 안 됩니다, 진짜. 아, 진짜! 오! 찔! 어. 두두두! 두두두!
너무 멍청하네.
어, 잘. 저! 저! 배터리가 또 빠졌습니다. 배터리가 왜 이리 잘 빠지지? 신기하네.
이처럼 더 잘 치잖아.
어? 아, 젠장! 야!
한 번만 내가 더 이기면 이겼네. 끝났잖아요.
아닙니다. 힘이 좀 났다.
아니다.
두 번째 판에 내가 이거 첫 번째 판에. 아, 진짜!
잠시만 와봐.
에바다! 여기서 하시기 바랍니다. 아닙니다. 야, 다리, 다리마. 아, 무서워!